KB 라스쿨 중등은 다른 대외활동과 다르게 저만의 대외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나만의 학습 활동을 꾸려나갈 수 있고 활동 로그나 활동 일지를 스스로 작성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중학생 멘티들을 만나면서 멘티들의 열정과 꿈에 대한 도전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 또한 꿈을 꾸었던 열정과 무모한 도전들을 생각할 수 있었고 지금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까라는 기회와 열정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어, KB 라스쿨 중등에 있어서 좋은 점은 대외활동 속에서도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진로적인 것, 학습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추려내어서 문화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멘티들에게 진로와 대인관계, 뭐 가족, 연애 등등 사소한 고민들을 함께 풀어가는 멘토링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오늘처럼 향수 만들기 같은 문화활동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멘토로서는 보수교육, 지역 간담회 등을 참여함으로써 다양한 멘토들을 만나서 열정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정서적 안정감을 가지면 멘티들이 학업적인 부분에서도 성취감이 높아지고 도전이나 뭐 자기 효능감 부분에서도 좋은 발자취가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팔십 분 멘토링을 통해서 영어 개념이나 단어들 같은 걸 공부해서 성적이 올라서 기분이 좋았어요.
멘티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문화 체험도 하면서 오늘 시간도 재밌게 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거창한 목표는 없지만 하반기를 달려온 만큼 멘토, 멘티 모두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큰 목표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연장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어, 재작년에 우수 멘토로 선정이 되었는데 그 열정 그대로 가지고 와 임하고자 합니다.
네, 하버드 대학교의 성인 발달 이론에 따르면은 사람에게는 한 명의 멘토와 믿을 수 있는 동료 한 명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더 나아가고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멘토와 멘티가 만나 서로에게 어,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성장과 발달의 기회를 준다면 좋은 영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심히 해서 성적이 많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어요.
어, 전과 같이 처음 같은 마음으로 재밌게 할 것 같습니다.
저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참여하고 재밌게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어 그냥 전체적으로 다 기대하고 왔는데 이 주변 분위기 보니까 더 잘 준비된 것 같아서 네, 모든 프로그램이 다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저, 제 아이디 <laughs> 케이비를 나타낼 수 있는 게 뭔지 생각하다가 그래도 몸으로 이렇게 활동하는 거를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만들어 보자고 해서.
아, 네, 저희 아이스 브레이킹 덕분에 저희 팀원들이랑도 조금 더 알아가는 시간이었고요. 네, 이렇게 앞으로도 같이 많은 교류를 하면서 멘토링을 할 수 있게 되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번 기회에 팀원분들이랑 처음 마주치게 됐는데 많은 라포도 쌓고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팀 멘토랑 만난 지역 간담회도 좋았는데 다른 팀, 아예 다른 팀이랑 만나서 좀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다른 분들이 어떻게 대면 수업, 비대면 수업 하는지 알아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KB라스쿨 파이팅!
KB라스쿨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